지수 선물 같은 경우에는 4.6포인트의 하락으로 249.45로 마감이 됐는데요. 외국인의 대량 매도가 상단에 좀 짓누르는 모습이었고요. 이것이 이제 변동성 확대를 봐야 되는 건지 어떤 부분들 봐야 될지 투자클럽 양성중 전문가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상당히 바쁘셨을 것 같은데요. 선물시장 리뷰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오전부터 미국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했다는 그 소식이 굉장히 시장을 짓눌렀는데요. 어제 유입됐던 선물 매수세가 오늘 다시 또 출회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장 막판에 잠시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지수의 흐름을 바꾸지 못했고요. 더군다나 이제 현물에서 보면 이렇다 할 매수세가 나타나지 않은 가운데 요 고동색깔이 그 국가지자체인데요. 우정사업본부를 중심으로 해서 프로그램 매도세가 꾸준히 출회를 하였습니다. 이는 basis가 어제에 비해서 basis가 장중 basis가 많이 축소를 하는 흐름을 보였었기 때문에 프로그램 매도가 활발하게 출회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화요일 날 말씀드렸던 그 reversal 물량은 어제하고 오늘 이틀에 걸쳐서 장중에 청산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동시호가 때 프로그램 매수가 유입되지는 않은 흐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좀 더 지금 주식시장의 모멘텀이 아직 없다 보니까 reversal 청산보다는 reversal 포지션으로 청산해서 가기보다는 계속해서 매도 차익 잔고로 유지를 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렇다면 전략은 어떻게 짜는 게 좋겠습니까?
네, 미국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많이 불안해 하실 만한데요. 그러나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은 시장이 본격적으로 하락세로 돌아섰다라고 보기는 아직 판단하기는 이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새벽에 미국 시장이 빠진 것은 롬니 관련주의 폭락이 아주 주요한 이유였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재정 절벽 문제는 이게 현실화가 되려면 올해 연말에나 가야 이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지수가 하락으로 가기보다는요, 박스권 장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연말에는 배당 수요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연기금이 추가로 주식을 매수할 여력이 5조 정도 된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하락으로 베팅하기보다는 박스권 장세를 염두에 둔 매매 전략이 유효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수는 상단은 255, 하단은 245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255 근처에서는 웬만하면 매도의 관점에서 보시고요. 245에서는 매수에서 관점에서 보시는 게 유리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옵션 하시는 분이라면 고점에서 풋매수, 저점에서 콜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고점에서는 이왕이면 약세 콜 스프레드, 요런 모양의 약세 콜 스프레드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수 하단에서는 강세 풋 스프레드, 요런 모양의 강세 풋 스프레드로 대응을 하시는 게 저점에서 콜 매수하고 고점에서 풋 매수를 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성과가 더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투자클럽 양성중 전문가와 선물시장 살펴봤습니다.